자, 오늘 우리 둘이 구독자 500명 축하, 5,000명, 구독자 5,000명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 제가 제일 좋아하시는 우리 대표님께서 마련해 주셔서 파티를 하게 됐습니다. 자, 저희들만 해서 죄송합니다. 구독자님들 좋은 영상을 오늘 내가 우리 대표님한테 부탁을 해서 영상을 찍기로 했으니까 한번 잘 봐주세요. 자, 이거 불 먼저 꺼야 되죠.
선생님 계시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도 이거 흔들면 안 되는데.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니라고 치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니라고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Bésame mucho야 리라꽃같이 귀여운 아가씨. Bésame mucho야 그대는 외로운 산타 마리아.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니라고 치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니라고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Bésame, bésame mucho. 십자성 빛나는 남극의 그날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둘이서 속삭인 사랑을 잊었나요? Bésame mucho야 십자성같이 어여쁜 아가씨. Bésame mucho야 그대는 정열에 불타는 시뇨리타. Bésame, bésame mucho. 십자성 빛나는 남극의 그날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둘이서 속삭인 사랑을 잊었나요?
정정정정두간에 정두간 사랑 정정 정말 미워 정말 미워라. 난 어떻게 난 어떻게 당신만을 사랑했는데 사랑이란 다 그런 거 생각 말자 해도 가슴 속에 맺혀있는 이 눈물을 어떻게 그래도 잊을 수 없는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정정정두간에 정두간 사랑 정정 정말 미워 정말 미워라. 난 어떻게 난 어떻게 당신만을 사랑했는데 사랑이란 더 깊은 것 한 잔 술에 울지마. 내 눈 속에 비가 되어 흐른 눈물 어떻게 잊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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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